컴퓨터활용능력2급필기 5문제 연습하기입니다. 파일을 마우스로 선택 후 무슨 키를 누른 채 같은 드라이브의 다른 폴더로 끌어놓으면 복사가 됩니다. 컨트롤 키입니다. 무슨 키와 Delete를 사용하여 파일을 삭제하면 복원할 수 없게 영구 삭제가 됩니다. Shift 키입니다. USB 드라이브와 네트워크 드라이브에서 삭제한 파일은 복원 가능, 불가능입니까? 불가능. 영구 삭제됩니다. 입력한 수식에서 잘못된 인수나 피연산자를 사용하였을 때 발생하는 오류 메시지는 샵 value 느낌표입니다. 입력한 수식에서 특정 값을 0 또는 빈 셀로 나누었을 때 발생하는 오류 메시지는 샵 div 슬래시 0 느낌표입니다.